8월은 우리 나라 사랑의 달로 우리 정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특별히 8월 달 나라를 생각한 마음을 깊게 생각해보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광복을 얻기 위해서는 수많은 우리의 나라를 찾기 위해서 수많은 우리의 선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위해서 아낌없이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까지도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까지도 광복을 위해서 해방을 위해서 이렇게 아낌없이 사용했다는 거죠. 무엇을 위해서? 오직 나라의 해방을 위해서, 광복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스데반 집사님이라는 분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스데반 집사님의 최후가 이 짧은 말씀 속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은 아까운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도 이 스데반 집사님은 굉장히 아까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게 되면 인생을 이렇게 짧게 이렇게 마감하게 되어지죠. 달리 표현한다고 한다면 그의 인생은 오직 복음을 위해서 쓰여지다가 그냥 이렇게 바람처럼 가게 된 그런 인생이 바로 스데반 집사님이 아니었을까. 그런데 그 스데반 집사님은 죽음 앞에서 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살펴보게 하십니다. 특별히 자기를 향해서 돌로서 분노하며 돌 팔매질로 자기를 죽이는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스데반은 모습이 어떻게 보게 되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의 모습은 하늘을 바라보는 모습이었고 기도하는 모습이었고 죽음에 초연한 아니면 죽음 앞에 태어난 모습이 바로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오늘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반드시 있어야 될 모습이 오늘 스데반의 모습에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몇 가지가 있겠지만 세 가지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스데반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보는 그런 신앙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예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늘을 바라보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은 분노하며 돌 팔매질로 죽임을 죽으라고 하는 그러한 저주와 그러한 모력에 그런 많은 사람들 앞에서 스데반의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다는 거죠. 어떻게 보게 되면은 똑같이 그들 앞에 분노하고 그들을 향해서 뭔가 이를 가는 그런 보복하려는 모습이 아니라 스데반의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이었어요. 어떻게 하늘을 바라보는 모습을 가질 수 있었을까?
55절에 보게 되면은 거기에 해답을 찾게 되죠. 55절에 보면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박해와 핍박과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도 불구하고 스데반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회복되어야 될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이 아닌가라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도 성령을 충만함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6장 8절에 보게 되면 스데반의 또 다른 모습을 기록해 놨습니다. 기록하기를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그리고 스데반이 권능이 충만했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권능이 충만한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모함하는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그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분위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내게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회복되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니까 그 다음에 나타난 게 있습니다. 그 뒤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의 모습을 통해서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니까 그의 삶 속에서는 뭔가 다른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그에게 뭔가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을 느끼는 하나님 임재하는 증거가 표적이 나타났다는 거죠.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회복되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볼 때에 정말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치 요셉과 같은 거죠. 우리 창세기 보게 되면은 요셉이 보니까 보디발이 볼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습이 나타났다는 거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습이 나타나니까 자신의 모든 것을 그에게 맡길 수 있었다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함께 하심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에게 충만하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보고 나에게 뭔가를 맡길 것입니다. 자기의 모든 인생에 대해서, 아니면 자기의 어려움에 대해서, 아니면 자기의 뭔가의 어떤 역할에 대해서 우리에게 맡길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맡긴다는 거죠. 그래서 그 뒤에 말씀을 보게 되면은 6장 8절 이후에 쭉 보게 되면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으로 사람들이 당치 못했다. 예, 어느 정도냐? 구레네 사람, 알렉산드리아 사람, 길리기아 사람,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이 스데반을 대해서 뭔가 논쟁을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스데반을 이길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는 그 많은 사람들이 당을 지어서 스데반을 고소하죠. 모함을 하죠. 그래서 뭐라고 말했냐? 성경의 말씀 보면은 율법을 거스려 말했다. 그리고 율법을 뜯어 고치겠다고 했다 라고 스데반을 모함을 해서 재판을 받게 합니다. 그리고 그 재판을 받게 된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스데반의 얼굴은 어떻게 표현되느냐? 스데반의 얼굴을 보니 그 얼굴이 천사 얼굴과 같더라 라고 표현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의 모습이 스데반의 모습과 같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위기 속에서나 어떤 환경 속에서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권능이 함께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사람, 바로 스데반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된다는 거죠. 골로새 3장 1절 2절에 보게 되면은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라고 말씀했냐면 골로새 교회는 그 당시에 이단 사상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어떤 이단 사상이냐면은 거짓 철학이었습니다. 물질은 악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짓된 사상이 교회에 들어와요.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그런 이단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율법주의가 골로새 교회에 들어오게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천사를 숭배하는 사상이 골로새 교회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금욕주의가 골로새 교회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단 사상이 들어오게 될 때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흔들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이 골로새 교회 성도를 향해서 그러한 여러 가지 유혹과 이런 함정이 찾아올지라도 너희는 어떻게 해라? 위의 것을 찾으라. 그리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의 것을 바라보고 위의 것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바라볼 때 우리는 신뢰할 수 없다는 거죠. 왜? 그 모든 유혹하는 것들 우리가 이겨내기가 뭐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들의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면 위의 것을 바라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을 그렇게 이제 달려들어서 스데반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그런 환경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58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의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무리를 지어서 지금 스데반을 죽이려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럴 때에 스데반이 어떤 일을 했느냐? 공교롭게도 스데반은 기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59절 60절에 보게 되면은 스데반의 기도를 합니다. 크게 두 가지를 기도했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어떻게 보게 되면은 우리가 가장 빼놓지 말고 해야 될 기도가 이 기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반드시 해야 될 기도, 반드시 드려져야 될 기도, 주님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내 영혼이 바로 주관자가 주님이시다. 내 영혼의 주관자가 주님이시라면 내 영혼을 주관하는 주님이시기에 나의 모든 삶 전체를 주관하시는 것도 역시 주님이시다. 인정할 수 있다는 거죠. 오늘 그 주님 앞에 나의 모든 삶을 맡길 수 있는, 그분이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이 기도는 예수님의 기도와 일치됩니다. 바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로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상태에서 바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를 끌고 자기를 죽이는 저들, 그들을 위해서 예수님 하셨던 기도와 동일한 기도를 스데반이 했다는 거죠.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기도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소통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주님과 소통하는, 기도로 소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은 자신의 위기를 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죽음 앞에서 스데반은 어쩌면 이 죽음의 환경에서 주님 저를 지켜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를 해야 됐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기도, 스데반은 그런 기도가 아니라 마치 예수님 하셨던 그 기도처럼 내 영혼을 받아달라고, 그리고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왜냐하면 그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 라고 하고 기도했던 예수님의 기도처럼 주님 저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주옵소서. 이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은 스데반은 자기를 모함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 앞에 원수를 갚는, 어떻게 복수하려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첫째는 성령에 충만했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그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했다는 거죠. 오늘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스데반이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끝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라고 표현합니다. 자, 성도는 죽음을 넘어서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성경은 자니라 라고 기록을 해놨습니다. 다시 말하면 죽었다라고 표현하지 아니하고 성도의 죽음을 잔다라고 표현했어요. 다시 말하면 이제 잔다고 하는 것은 다시 깨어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세상에 다가 아니란 사실을 한순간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28장에 보게 되면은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이제 재판을 기다리는 그런 모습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수주의 신학자들은 사도행전이 기록된 것은 바울이 감옥에 투옥되기 이전인 AD 62년경 전후에서 기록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바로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스데반의 죽음을 죽었다라고 하지 않고 자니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신앙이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라 성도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부활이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1장 11절에 보게 되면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자, 깨우러 가자. 여러분, 나사로 분명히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사로가 잠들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잠들은 나사로를 깨우러 가자 그렇게 말씀하시고 마르다에게 11장 25절 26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서 예수님 믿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냐? 죽음을 넘어서는 부활의 신앙으로 세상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음은 성도의 끝이 아니라 부활해 가는 통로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의 역사 속에 보게 되면 홍범도라고 하는 장군의 기록이 있습니다. 이 홍범도는 머슴 출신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집에, 남의 집에 사는 머슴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맹수를 총으로 쏴서 잡는 포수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는 포수로서 열심히 그런 일을 하다가 나중에 독립운동을 위해서 그는 자신이 동물을 잡던 그 손으로, 그 총으로 독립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독립운동을 하면서 그는 독립운동을 하면서 아내가 이제 자결을 하게 되고 또 자녀가 죽임을 당하는, 그래서 마침내 러시아 연해주로 망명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시베리아 광부들과 같이 그 광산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그 돈으로 총알을 만들어서 그 총알로 독립운동하고, 그래서 그 운동을 통해서 봉오동 전투나 청산리 전투에서 일본군을 크게 무찌르는 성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함께 싸우는 동지들에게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죽지 마라, 독립을 볼 때까지. 자기와 같이 싸우는 그 전우들에게 죽지 마라, 독립을 볼 때까지 하면서 총알 한 발 한 발을 쏘면서 일본을, 왜군을 향해서 총을 쏘면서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오죽하면 총알 한 발을 쏠 때마다 몇 발이 남았는지 세면서 일본군을 위해서 총을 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독립을 보지 못한 채 카자흐스탄으로 이제 같이 동포들과 같이 그곳에 가가지고 이제 인생을 마감하는 비참한 모습으로 기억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도 홍범도를 우리는 민족의 영웅으로 장군으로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라의 광복을 위해서도 홍범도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스데반은 자기의 죽음을 당하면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습니까? 아니, 앞으로 남은 인생을 무엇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저는 말씀의 제목을 오직 예수라는 말씀을 붙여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광복 해방을 갖고 위해서 우리의 선조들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것처럼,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그 모든 것을 바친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정리합니다. 하늘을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기다리고 기도하며 부활을 넘는, 그래서 죽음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